안녕하세요. 동네오저씨 오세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집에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제가 사실 계획된 영상은 아니고 그냥 설교 좀 쓰다가 제 이제 어떤 개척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자세히 좀 나눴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바지가 <laughs> 지금 잠옷 바지라서 이제 이불도 하나 덮었고 또 아무튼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족들이 다 자고 있어서 목소리를 조금 크게 못 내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실 이제 이 개척이라는 것 자체가 개인적으로 좀 두렵기도 하죠. 왜냐하면 제가 혼자 있다면, 혼자라면 사실 이 개척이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두렵지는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저에게도 이제 가족이 있고 또 책임져야 될 아이가 있고 하기 때문에 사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는 좀 두려움으로 다가올 때가 꽤나 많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개척에 대한 생각과 마음을 늘 가지고 있는 이유는 어떤 교회의 역할과 조금 연결해서 생각을 계속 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의 역할은 무엇일까? 저는 이제 사실 합동교단에서 계속 자라왔고 합동교단의 신학적 방향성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어떤 교회의 정의는 교회는 어머니이다 라고 얘기한 이제 기독교 강요에 나오는 칼빈의 정의인데요. 결국엔 교회가 어머니라는 것은 교회 안에서 한 신자가 잘 양육받고 또 말씀 안에서 잘 성장하고 또 많은 성도들이 헌신하고 수고하는 그 수고를 통하여 또 성장하고 또 세상에 수많은 죄악들이 다가오는데 그 안에서 그런 어떤 세상의 수많은 유혹 속에서 그냥 혼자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그 신자를 보호해주고 또 그래서 그런 수많은 역경 속에서도 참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게 해주는 역할을 교회가 저는 감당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사실 늘 가지고 있고, 또 교회나 개인이나 저는 목적이 동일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목적이라는 것은 사실 웨스트민스터 교리문답에서 말하고 있는 인간의 유일한 목적을 말해요. 그래서 인간의 유일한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고, 그래서 교회의 목적도 다르지 않고 신자의 목적도 다르지 않다라고 봐요. 그럼 교회는 신자가 그런 삶을 살도록, 그러니까 교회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가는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성장시키고 인도해주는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런 교회의 방향성과 생각을 가지고 교회 개척을 생각하고 있어요. 내가 교회를 개척해서 숫자를 늘리거나 아니면 좋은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많은 사람들이 내 교회로 오게 하는 것, 이런 것에는 사실 크게 관심은 없어요. 물론 숫자가 많아지면 좋겠지만, 제가 사실 몇몇 분들에게 많이 얘기했던 건 뭐냐면, 저는 맥시멈을 늘 한 100명으로 이제 생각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laughs> 진짜 교회 개척이 잘 돼서 100명 정도가 된다면, 혹은 그 이상 넘어간다면, 그 다음에는 좋은 교역자를 찾아서라도 또 분립개척하고 또 분립개척하고 이런 어떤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고, 제가 이제 작성한 교회 개척 매뉴얼에도 넣어놨었는데, 왜냐하면 교회의 어떤 성장이나 교회의 어떤 숫자적 증가, 아니면 좋은 프로그램의 개발, 이런 것들이 제가 추구하는 교회의 목적이 아니라 오로지 한 신자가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목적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길러내고, 또 죄악이 다가왔을 때, 즉 그 목적을 흔드는 죄악이나 유혹이 다가왔을 때 버텨내게 해주는 것이 저는 교회와 목회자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가시적인 교회, 즉 보이는 교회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역할을 위한, 그런 목적을 향한 교회가 제가 추구해야 할 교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는 적대적으로 어떤 교회와 지금 현대의 수많은 교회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 교회마다 그 교회적인 역할이 있을 거고, 그 교회가 추구하는 방향성이 있을 것이지만 제 생각에는 교회는 그런 역할을 감당해야 하고 성도는 그런 교회 안에서 잘 배우고 성장하고 보호받고 인내해서 이 시대 속에서 참된 신자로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개척 멤버들이 특정되진 않았지만 저와 함께 하고 싶은, 저와 함께 하려고 하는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함께 공유한 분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교회 안에서 내가 먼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그런 삶의 방향성을 온전히 잡고 그런 힘을 얻고, 또 비신자였는데 신자가 된 사람이든 아니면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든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왔을 때 함께 봉사하고 헌신하고, 저 같은 경우는 목사니까 말씀으로 아니면 어떤 교리적인 양육으로 한 명의 연약한 신자가 혹은 아예 믿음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 그런 믿음에까지 성장하게끔 그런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런 방향성을 함께 공유하고 생각하고 또 이런 방향성을 함께 세워져 나갈 분들이 제가 생각하는 교회 개척의 어떤 멤버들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냥 저랑 친하다고, 저랑 친분이 있다고, 혹은 다른 교회에서 어떤 회의감을 느꼈다고 해서 그냥 무작정 함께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런 고민을 가지고 아, 이런 교회를 한번 같이 세워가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이 같이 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그 개척 영상을 올렸더니 몇몇 분들이 목사님 그러면 언제 개척합니까? 라고 이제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사실 특정한 어떤 날짜를 정해놓은 건 아니지만 저는 이제 2025년이 시작됐으니까 2025년에서 최소 2년 정도를 바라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제가 좀 준비되어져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지금 제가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는 물론 많은 믿음의 선배 목회자 분들이 얘기해 주신 것이지만 신학적으로나 성경적으로 저는 아직은 조금이라고 말하면 너무 교만해 보이기 때문에 아직 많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기준 삼고 있는 목회자라면 이 정도의 어떤 신학적인 소양과 성경적인 소양을 갖춰야겠다라는 어떤 기준을 채우기 위해서는 한 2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한 2년 뒤쯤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개인적으로 내가 개척을 한다면 꼭 이런 책들은 다 습득, 그러니까 습득이라는 것은 그냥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의 이해 혹은 어느 정도 한 뭐 이 저자가 100%의 글을 썼으면 최소한 70에서 80% 정도의 이해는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책들이 있거든요. 그 정도의 수준에 올라온 후에 내가 개척을 하고 성도들에게 설교를 하고 또 양육을 해야지, 그래야지 내가 올바른 방향성의 어떤 신학적인 또 성경적인 방향성을 성도들에게 제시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한 최소한 2년 정도 생각하고 있고, 그 사이에 이제 함께 하고자 하는 분들이 있다면 좋은 연결고리를 잘 만들어서 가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늘 뭐 이제 우스갯소리를 얘기하지만 뭐 100명, 200명의 개척 멤버를 원하지도 않고, 뭐 선착순, 저는 선착순인데 선착순 한 20명 정도, 20명 정도 있고, 함께 이분들이 기도하면서 함께 방향성을 좀 맞춰가면서 고민하면서 교회를 좀 세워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 말이 굉장히 교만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뭐 이런 방향성을 가진 사람이 한 명 정도는 또 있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늘 승리하시고요. 늘 행복하시고요. 이제 이 개척에 대한 카테고리를 따로 이제 만들어서 재생 목록을 좀 만들어서 천천히 그냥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나중에 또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